일단 햄버거가 왔는데, 솔직히 햄버거 먹방 개오반데. 안녕. 후원은 저걸 링크 누르거나. 네, 약은 아닌데? 다이어트 약. 다이어트 약이요. <laughs> 어디 안 아파요. 자, 치킨. 치킨. 그래, 나 그냥 돼지 할게. 근데 나 요새 한 끼 먹고 아침에 먹고 이거 약을 먹으면 다 나와. <laughs> 다이어트 약에 햄버거면 충분해. 치즈스틱.
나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.
You are the answer to my long.
오, 한 입만?
혀니님 잘생겼어요.
<laughs> 고맙습니다. Thank you. 나 잘생긴 얼굴은 아닌데. 근데 그렇게 스리슬쩍 뒤에 300원 붙이지 마. 근데 저거 600원 거슬리거든?
海賊王ゴールド・ロジャー。彼の死に際に放った一言は人々を海へ駆り立てた。
俺の財宝か？欲しけりゃくれてやる。探せ。この世のすべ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。
世はまさに大海賊時代。
이것도 1400 쏘면 또 누가 100원 또 쏘죠.
맞습니다.
그걸 또 해냅니다.
아니, 그런 건 해낼 필요가 없는데. <laughs>
살려줘.
싸워라, 싸워라. 이기는 팀, 내 팀. 와.
포기하면 편해.
싸워라.
죽여줘. 이미 내 장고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야.
<laughs> 애들 이러는 거 보면 좀 귀여워. <laughs>
24 도구로 바뀐 물결표. 근데 이거 1개월로 바뀐 건 아니겠죠.
그건 아니에요. 근데 님, 은근슬쩍 1,100원 쏘면서 100원 흐트려 놓지 마요. <laughs> 질문하는 척 하면서 흐트려 버리네.
괜찮아, 넌 할 수 있어.
야, 이미 다른 사람이 흐트렀어.
저격.
오, 웬일이야. 왜 너가 맞춰?
그리고 다시 암투척.
뭐지? 혼자 맞추고 혼자 흐트러버리네.
나도 암투척한다.
구독이나 달아 임마.
나도 암투척.
아니, 니네 왜 자꾸 암 투척해.
암투척.
제발 암 좀 그만 투척해. <laughs>
투척하는 걸 보고 좋아하는 것 같은데.
당연하지. 후원 주는데 안 좋아하는 스트리머가 어딨냐? 고맙다. 더 싸워도 될 것 같아. 흐트러지고 싶어.